삼 번을 보십시다. 여기서 보시게 되면 같은 높이에서, 여기서 지금 같은 높이에서 질량이 같은 에서 같은 높이라는 말의 뜻은 이제 뒤에 가면 여, 어, 탄성, 어, 중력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를 배울 텐데 이것 때문에 같은 높이이기 때문에 질량과 같던 말던 모든 물체는 중력 가속도 값이 어때? 똑같기 때문에 속도 변화 값이 똑같아요. 오케이. 그것 때문에 이거에 나온 거에, 아, 그렇다면 나중 처음 속도와 나중 속도는 어떤 물체든 같겠네. 일단 속도 변화는 같다는 뜻이야. 두 번째, 질량도 같대. 그럼 운동량이 어떻다는 뜻이다? 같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요 두 개의 문장 속에서 요 두 개의 문장 속에서 우리가 유추해낼 수 있는 게 뭐냐면 음, 운동량의 변화량이 동일하구나 라는 걸 유추할 수 있던 거지. 이걸 알고 출발하면 이제 편하게. 그럼 옆에서 살짝 한번 다 알지만 한번 쓰고, 바닥에 깨지고에다가 동그라미, 그 다음에 깨지지 않는 에다가 동그라미. 음, 그러면 이제 가볍게 터치할 수 있죠. 시간이 길구나. 여기 쿠션의 쪽에서. 그러면 시간이 기니까 당연히 힘의 세기는 달걀 쪽이 커. 그래서 빠자작 하고 깨지겠네. 이렇게 여-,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자, 기역번을 보도록 할게요. 충돌 전 달걀의 운동량의, 달걀의 운동량은 방석, 방석에 충돌할 때 시의 충돌 어떻다? 같아야 되는 거 써놨죠? 같다고 써놨죠? 앞쪽에서 먼저 얘를 음 해놓고 가면 얘는 고민이 없잖아. 확신은 하잖아. 문제는 확신을 갖고 가야 돼. 그러려고 연습을 하는 거야. 음, 풀었더니 이렇게 풀렸네. 안 중요해. 이렇게 풀어야만 돼. 라는 확신이 서야 돼. 확신이 있어야 어떻게 돼? 습득이 돼서 조건반사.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우리 뇌는 되게 특이하게도, 특이한 게 아니라 너희들이 알아야 되는 게 뇌는 예측하는 걸 좋아해. 뇌는. 그래서 어 이렇게 됐으니까 다음에 어떻게 되겠지? 어떻게 되겠지? 어떻게 되겠지? 라고 했었을 때 정서적인 안정감을 찾아요. 잘 생각해봐라. 너희들이 불안초조했을 때를 생각해봐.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불안초조한 거야. 그 다음에 그걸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그래서 하면 안 되는 건 아는데 하고 싶어. 그래서 나한테 돌아올 게 무엇일까? 근데 thank you야. 아무 문제 없었어. 그럼 thank you인데 일이 생겨. 그럼 온다는 거야. 확실하지 않고 예측이 불안정하기 때문에 불안함을 느껴요. 공부를 잘하는 학생과 못하는 학생의 특징이야. 확실성이 많아. 예측 가능성에 대해서만 승률을 걸어요. 예측하기가 어려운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하냐면 과감하게 틀려버립니다.
그래놓, 그래놓고 어떻게? 왜 틀렸는지, 무엇 때문에 틀렸는지 이걸 찾아. 그 애는 스트레스나 걱정이 덜한. 공부 많이 하면 스트레스 쌓인다고? 미안한데 어 공부하다 보면 스트레스 쌓여서야 막 미안해. 개똥 같은 소리야. 공부에선 스트레스가 안 쌓여. 공부를 하는 척 해놓고 안 돼 있고 안 했는데 한 척 하니까는 그걸 들킬까봐 스트레스를 내는 거지. 나도 가끔 하는 건데 갑자기 오버하고 화낼 때가 있어. 누군가 나한테 막 뭐라고 해. 그때 막 화를 낼 때가 있어. 왜? 솔직히 가슴에 손 얹고 다 알아. 내가 뭔가 캥기는 게 있거나 뭔가 쫄리는 게 있는 거야. 근데 내가 확실해. 안 한 거 인정. 오케이 콜. 죄송합니다. 안 했습니다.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게 대가가 꾸지람이면 받으면 되지. 내가 안 했는데 뭘 걱정을 해. 내가 했어. 근데 막 뭐라 했어. 했다 했는데요. 말하면 그가 못 알아먹은 거지. 난 내가 내 자신에게 내가 나를 봤을 때 난 했거든. 근데 남을 의심해. 왜 나를 의심해요? 화낼 이유가 없는 거야. 쥐가 나를 의심하던 말던 내가 부끄럽지 않은데. 근데 내가 뭔가 캥기는 게 있으니까 누군가 난 막 다그쳤을 때 억울하다고 느끼는 거야. 그래서 내 앞에서 선생님 억울해요, 힘들어요 막 이딴 소리 하지 마. 죽여버릴 거야. 아, 이거 내가 한 얘기가 아니라 뇌과학자들이 정, 뇌를 분석하는 과정 속에서 뇌에, 어, 뇌는 크게 해마하고 시냅스하고 뉴런들의 여러 가지 기능에 의해서 작동이 되는데 굉장히 단순 구조야. 예측 가능성 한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안정감을 느끼고 예측하지 못하고 결과물에 대해서 어떻게 도출될 것이 불, 불안정했을 때는 불안감 요소를 작용을 한대요. 그런데 이런 게 있다. 이 모든 걸 다 박살낼 수 있는 게 있어. 사랑이라는 감정이 있지. 도파민이라든지 여러 가지 신경 호르몬이 나와. 이 신경 호르몬이 나오잖아. 뇌의 기능을 다 망가뜨려. 그 애가 바보가 되는 거야. 그런데 누가 봐도 쟤 별로거든? 근데 잘생겼대. 미친 거야. 그런 걸 보고 전문용어로 미친 거야. 사랑에 미친 거지. 그런데 그 호르몬이 계속 분비가 돼도 뇌는 내성을 가져서 그 호르몬이 분비가 돼도 적응이 돼서 음 하고 다시 예측 가능성으로 가. 그러면서 어떻게 돼? 솔직히 말해서 내가 정 때문에 사귀지. 생긴 건 좀 아니지. 너희 아빠 엄마 봐라. 정말 사랑해서 결혼했거든? 지금도 막 죽고 못 살진 않지. 저걸 죽여? 살려? 막 그러면서. 어, 나만 그러는 건 아니겠지? 자, 수업할게요. 미안해. 딴소리 좀 했어. 왜 이렇게 애들이 안 와? 자, 잊지 마. 그대로 예측 가능성, 예측이 안 되면 하지 마세요. 가끔 너희들 여기서 보게 되면은 되게 안쓰러울 때가 되게 많아. 어, 저렇게 공부하면 몸은 몸대로 상하는데 <clears throat> 실력은 실력대로 안 오를 텐데 왜 저렇게 하지? 문제를 풀어. 어, 아, 아, 뭐야, 보여. 그게 괴로워하고 니네가 무슨 예술가야? 뭔가를 창작을 해? 뭘 끄집어내? 아니, 모르면 찾으면 되지. 뭐 이러고 있어. 가끔 보면 이렇게 이렇게 보잖아? 그럼 영어 단어 외우는데 보면 괴로워. 아니, 영어 단어를 외우는데 왜 괴로워? 안 외워지면 다시 외우면 되고 외워지면 thank you잖아. 뭔 고민을 해? 뭐 독해하다가 고민할 수 있어. 근데 독해하다 고민이 되면 독해가 안 돼요 라고 물어보면 될 거 아니야. 왜 니네들이 고민을 하는데. 난 도통 이해가 안 돼. 수학 문제 풀다가 아, 아, 씨, 아. 미안해. 공부 못하는 학생들이 공부할 때 굉장히 괴로워하고 뭔가, 아, 뭔가 뭐 감정이 들어가. 미안해. 아, 이건 내가 한 말이 아니야. 뇌과학자들이 말한 말이야. 그다음에 뇌 컨설팅 하는 사람들은 다 그 얘기해. 왜 괴로운데? 고, 고민할 게 뭐 있는데? 모르는데 네가 고민한다고 답이 나오냐? 이 말 들으면 되게 기분 나쁠진 모르겠지만 그게 다 정답이야. 모르는데 어떻게 고민한다고 다 와? 안 나와. 그럴 때 어떻게 물어야지. 그러려고 선생님 있는데, 그러려고 야, 거기 앞에 선생님들이 버젓하게 앉아있잖아. 저희 담임 선생님 아닌데, 아니 담임 아니면 저 선생님은 뭐 영어 못 가르치냐? 이렇게 봤는데 누가 잠깐 좀 한가한 것 같아. 쓱 가서 선생님 요거 한 번만 독해 주시면 안 돼요? 어, 이거야. 어, 감사합니다. 야, 훨씬 더 정서적으로 안정감 있지 않니? 원장님이 아무리 갈궈도 그래서 한 번 대책에 혼나면 되잖아. 갈굼 당하는 거 한두 번이야? 학교 와서 또 갈굼 당하고 맨날 갈굼 당하는 게 뭐 어렵다고. 잠깐 정신교육이었어요. 충격량은 그렇다고 숙제를 안 하는 건 죽일 거야. 다 틀려주지만 풀긴 풀어야 돼요. 충격량은 시멘트 바닥에 떨어질 때 방석 위에 떨어질 때보다, 여기서 조심하세요. 충격량, 자 잠깐만 스탑. 디귿번 볼게. 충격량은 시멘트 바닥에 떨어질 때가 방석 위에 떨어질 때보다 크다. 이거를 왜 내가 예, 주의하라고 니은하고 디귿을 좀 묶어주세요. 참 별건 아닌데 들을 땐 들을 땐 안다. 들, 충격량은 같고 충격력은 얘가 큰 건 알아. 들을 땐 안다. 근데 이게 정서적으로 안정감 있을 때는 보여. 량, 력이 보여. 근데 시간이 쫄려서 푼다든지 시험 때가 된다든지 긴장이 되면 글을 읽다 보면 좀 깜빡하고 얘와 이 어휘가 뒤죽, 뒤죽박죽 돼서 할 때가 생겨. 지금은 정서적으로 불안정하지 않기 때문에 량, 력이 구별되지만 요것들은 좀 주의, 지금부터라도 아, 요거 주의해줘야 돼요. 빨간 거 좀 써줄까? 량, 충격량, 충격력 구분.
필요한 부분은 내가 여기 페이지 살려놓을 테니까 필요한 부분 필기할 수 있게끔 할 테니까 필기는 좀 이따가. 자, 여기서 보시게 되면 이제 사 번을 보시게 되면 질량이 같고 유리컵 A, B가 단단한 바닥과 부드러운, 음, 이거 나온 단단하다, 부드럽다, 질량이 같다. 어, 질량 같으니까 어떨 것이야. 웬만해서는 충, 운동량의 변화량은 같을 거고 충격량은 같을 건데 딱딱 부드럽다. 충돌 시간이 짧고 충돌 시간이 길어서 충격력이 크고 충격량이 작을 거야 하는 걸 머릿속에서 쭉 하고 튀어나와 주는 거야. 일단은 연습을 계속 반복을 해서. 그래놓고 혹시라도 모르니까 선생님이 혹시 모르니까 같은 높이라는 말도 해주고 쭉쭉쭉 와서 충돌의 유리컵 속에 충격력은 영이다. 오, 충돌의 유리컵 속에 충격력은 영이다 라고 되어 있어. 일단 얘가 같다라는 거, 그 다음에 면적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제 그 다음부터 옳은 것은 면적이 어때야 돼? 같아야 된다라는 거. 오케이. 운동량의 변화량이 같으니까 충격량이 같아야겠죠. 그러니 전의 운동량은 B의 운동량보다 크다. 음, 운동량은 같다고 계속. 그 다음에 B가 받은 충격력은 A가 받은 충격력보다 어때야 돼? B가 시간이 기니까 력이 짧은 거지. 오케이, 력이 짧다라는 거. 유리컵이 바닥에 작용한 후 충격량은 충격량, 운동량, 변화량 무조건 같다로 출발해야 돼요. 그러니까 고민이 없어져야지. 단단한 바닥의 유리컵에 작용하는 힘이 나타낸 그래프는 단단하다라는 건 시간이 짧다, 력이 크다. 누가 돼야 돼? A가 돼야 돼요 라고 하는 거죠. 오케이, 살짝 또 끊고.